저는 SSG 포수 박대훈입니다. 저 SSG 투수 박종훈입니다.
SSG 외야수 하재훈입니다. 예.
올해 SSG에서 주장을 맡게 된 추신수입니다.
이 세 명을 캠프 멤버로 좀 선정하게 된 이유가 있으신지.
선정은 제가 한 게 아니고요. 본인들이 하고 싶다고 해서 하게 된 거고, 종훈이 같은 경우는 제가 쓰는 라커룸에 바로 옆자리 쓰고 2년 정도 좀 힘들어, 야구 성적으로 조금 힘들어 할 때 옆에서 이제 이런저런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이제 더 가까워진 것 같고, 재훈이 같은 경우는 제가 미국에 있을 때부터 시카고 컵스의 유망주 선수가 있다, 한국 선수가 있다라는 거를 저는 익히 이제 들어서 알고 있고, 항상 눈여겨봐서 알고 있고, 저도 미국에서 애를 낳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저도 사실 이렇게 넉넉한 상황은 아니었는데 그때 또 후배가 애를 낳았다고 하니까 애기 옷을 선물해서 이제 보냈던 기억이 있거든요. 와이프랑 이제 골라서. 그러면서 이제 알고 지내다가 이제 한국에 왔는데 좀 같이 또 이렇게 하게 되고. 대훈이 같은 경우는 올해 NC에서 저희 팀에 왔는데 저랑 첫 만남이 라커룸에서 잠깐 인사한 거고 두 번째가 저희 집 온 거예요. 아무한테나 가서도 이야기 잘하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도 곧 한 1년 본 것처럼 이렇게 사람을 대하고 친근해지니까 미국에 직접 오고 싶다고 이야기를 또 종우를 통해서 했거든요, 저한테. 저는 이제 대훈이가 그런 열정? 뭔가 조금 이제 나아지고 싶어 하는 그런 열정을 저는 굉장히 좋게 봤죠. 본인이 나아지겠다고 하는데 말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도 안 했어요. 그냥 그래, 같이 와, 이렇게. 근데 마침 오는 날 눈이 와가지고
좋았습니다.
<laughs> 눈이 와도?
예, 다 좋았습니다.
기억나요? 애기 옷 선물 받은 거?
근데 어떤 시절이었냐면 그때는 그 옷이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막 10불, 20불에 허덕허덕거릴 때였거든요. 애기 놓고. 근데 애기 옷 사줄 돈도 없고 밥도 잘 못 먹었고 그때 힘들었어요.
그때가 너 어디 있을 때야?
테네시 더블.
아니, 더블에 있을 때?
예. 미국은 또 애기 놓으면은 바로 다음날 바로 퇴원이거든요. 다다음 날인가? 되게 힘들었을 때 약간 구세주였죠.
새벽 4시에 야구장으로 다 출근을 하시는데 그렇게 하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으신지.
저는 항상 캠프 때 항상 해오던 거고. 와, 고추 진짜 맵다. 네. 와,
나약하시네요.
먹어봐.
아니 먹었, 계속 먹고 있어요.
어?
계속 먹고 있었어요. 그지, 대훈아?
모르겠어요.
고기는 마음에 들어?
근데 맛있어, 근데. 저는 미국에서부터 계속 해왔던 거고.
근데 어느 순간 종훈이나 재훈이가 이렇게 따라 하더라고요.
거다.
보여주기 위해서 했던 거라면 아마 15년, 20년 전에 아마 중단됐을 거예요. 못했겠죠. 너무 피곤하니까 저하고의 약속이고. 이상하게 저는 하루라도 그걸 걸으면 제가 이때까지 34년째 야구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그냥 물거품이 되어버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도 사람인데 왜 안 그래서 아침에 알람이 울리면 와, 진짜 오늘 하루만 좀 더 자고 나갈까?
나도.
근데 제 자신한테 부끄러우니까.
뭐예요? 양념.
쉬는 날에도 4시 30분에 항상 떠주고 결과는 우리가 만들 수는 없어도 과정은 만들 수 있다. 근데 동생들이 또 알아서 또 이렇게 같이 나와주고 자기 할 걸 또 찾아요. 자기 본인들이. 굳이 안 시켜도 자기 본인들이 찾아요.
좀 어때? 피곤하지 않아?
그냥 일찍 자요. 좀 더 일찍 자면 안 피곤해요.
그러니까 진짜 한 8시 반, 9시 되면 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찍 나와서 할 거 없더라도 그냥 혼자 커피 하나 마시면서 오늘 운동 어떻게 할지 그냥 정리하는 시간도 갖고 그런 시간 자체가 좋으니까. 네. 맛있다.
무슨 고기야?
얘는 약간 양념 돼 있는 고기예요.
약간 불고기인데?
와, 고추 매운데 맛있네.
네, 맛있는데요?
선배님 야구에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또 궁금합니다.
형, 외삼촌이 야구 선수였던지는 아니?
네.
누구야?
박병팔 선배.
프로 선수 때 찾은 야구장을 따라다니면서 그때 야구라는 걸 알게 됐지. 맨날 학교 갔다 오면 잘했습니다 하고 가방 던지고 테니스공 동네 야구하러 나가고 학교 가서 야구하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동네 야구 말고 진짜 정식적으로 한번 해볼래 그래가지고 원래는 형 집에서는 대연초등학교를 가야 되는데 수영초등학교에 그 형 삼촌 후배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리가 근데 버스 타고 25분, 그때 당시에 형 나이 때는 버스 타고 다녔거든. 학교를 유니폼 입고 버스 타고 다녔어. 아마 그게 나는 야구 시작한 계기인 것 같은데.
수영초등학교는 따로 수영을 배우나요?
안 배운대요.
안 배우는구나.
아니,
접영 이런 것도 배우고.
형 접힐 수도 있어요, 그러다가. 저 그만해요.
Jet flip, you know?
어렸을 때 선배님 혹독한 훈련을 해왔다고 하는데 어느 종류의 훈련까지 해보셨는지.
형 또래 때는 훈련 되게 많이 했어. 항상 합숙을 했어. 6시간 동안 스트레칭하고 런닝만 하고.
6시간 동안요?
점심 먹고 그때부터 이제 피칭을 하는 거지. 그때 당시 형은 좀 마음가짐이 어떻게 나쁘게 이야기하면 좀 나갔다? 단체 훈련하면 그래서 거기서는 안 하는 척 그래. 나는 그때 우리 팀 선수들이라도 나는 항상 경쟁 상대라고 생각했어.
훈련 열심히 안 한다라는 그런 인식을 주고 싶은 거야. 그 선수들이 다 이제 야간 훈련까지 끝나고 자면 나가서 이제 하는 거지. 그 형 집에 미행 오는 애들도 있었다. 후배 중에.
왜요?
형은 저렇게 운동을 안 하는데 와?
아,
혹시 누구신지.
그런 별명이 도달이니까 도달.
별명이 도다리. 뭔가 좀 눌렸겠. <laughs>
사람을 옆으로 보나?
그러니까.
왜 뒤에서 웃고 난리예요?
그런 거 좋아하시네요.
예?
기분 좋아졌어.
아,
웃어주면 좋아?
진짜 안녕하십니까 인사 이렇게 하고.
배가 따라와가지고.
다음 질문이
어? 야, 너 대훈이 아니지?
왜 그래요? 근데 얘 왜 그래요?
야, 왜 이렇게
너 뭐야?
그러면은 투수와 타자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미국에 계약하기 전까지는 난 초등학교 때부터 난 무조건 투수를 한다 생각했었어. 이제 시애틀이랑 그 계약하면서 이제 그쪽에서는 좋은 야수를 찾기 힘들다. 그 좋은 야수의 조건이 이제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 5 툴이라고 하잖아.
네.
파워, 치는 능력, 주루, 수비, 어깨 5가지인데 다리도 달리기도 빨랐고 뭐 파워도 있었고 치는 것도 괜찮았고 뭐 이제 어깨도 투수를 했으니까 강하고 그러니까 수비만 좀 이렇게 훈련해서 하면 된다고 해서 일단 한 2, 3년 정도는 타자를 먼저 한번 해보자라고 권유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미국에서도 이 5가지 중에 대부분 다 한 가지 아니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정말 괜찮으면 세 가지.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그냥 알았다고 했지 뭐.
그때 근데 선배님 구속이 몇 나왔어요?
그때 세계 청소년 대회 갔을 때 그때 153kg 나왔죠. 제일 빠른 153.
근데 그때 몸무게가 뭐 70kg 대였다고.
왜 68, 69kg.
근데 구속하고 전혀 상관이 없나 봐요.
투빙으로 인한 장근육이 많았죠. 예.
상관 있죠.
예.
불꽃 남자 추신수. 옆에 지금 불꽃 튄다. 어이씨.
뭐
형 컨디션 좋다. 너 컨디션 되게 안 좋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왜 그러냐면요, 진지하게 물어보고 선배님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장난을 칠 수 없는 거예요. 아시죠?
모르는데?
밝게 드릴 수는 있잖아요.
밝게 들어. 근데 아, 예, 이제 들으셨어요. 이렇게 하긴 그렇잖아요.
밖에 사회생활 이제
뭐야? 야!
예.
뭐야?
사실 그걸 기대했던
아니 근데 선배님의 어렸을 때를 막 듣는데 내가 여기서, 그리고 나뿐만 아니고 이 팬들이 더 궁금해할 수도 있는데 내가 괜히 초칠까봐.
좋아요. 지금 좋습니다. 네, 지금 좋습니다.
그냥 좀 그래서 진지하게 가는 건데. 당시에 좀 성공 사례가 드물었던 MLB 행이라는 큰 도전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형은 약간 같은 걸 싫어해. 남이 안 간 걸 가고 싶고, 그리고 형이 뭐라 대? 형이 항상 하는 말 있잖아.
예? 뭐 할 거면 최선을 다해라. 안 할 거면 하지 말고.
말 좀 또박또박하게 좀 해봐. 아,
이왕 할 거면은 최고가 되게끔 잘하고, 안 할 거면 안 할 수 있으면은 아싸리 안 하는 게 낫다.
메이저리그라는 곳에 아무도 안 간 곳에 나는 가고 싶었던 거지. 그러니까 목표 자체가 달랐다고 생각해. 갈 때도 분명히 시간은 걸리겠지만 못 간다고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메이저리그를 못 가서 실패하더라도 거기서 나는 끝을 보려고 했었지. 그래서 난 간 거야. 그리고 친구들이 다 한국에서 최고의 선수가 되어 있는데 난 그때 마이너리그에서 아예 1도 알 거 아니야. 마이너리그 있으면 아무도 찾아오지도 않거든. 아예 그냥 잊혀진 선수가 된다라는 게 되게 좀 자존심도 상하고 아파. 학교 다닐 때는 잘했는데 지금 이제 외국에 있다 보니까 아예 사람들 기억에서 잊혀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야, 형이 뭐라 했지 하면 툭툭 나오네요, 사람들.
아니.
이 말은 신생이 자주 하는 말이고.
원래 자주 하는
여기 있어요.
<laughs> 새겼어요?
보여드려요? 네. 안 생겼어요, 아직?
할게요. 네.
네, 하고 오세요.
세뇌가 되면은 바로바로 나와요. 저는 이제 거의 세뇌가 마쳤고요. 얘는 이제 세뇌를 거예요.
아니, 근데 저는 세뇌보다는 너무 좋은 말은 항상 적어놓고 기억하고 있거든요.
아, 형 까는 거네, 지금 여기서?
아니죠?
어?
아니, 짠.
아, 아니야.
자, 이제 재훈이 형 차례.
내가 먼저 할래.
어? 아니,
먼저 먼저 해.
마이너리그 거기에 환경은 어땠어요?
뭐 비도 오고 눈도 오고.
뭐 날씨 예보예요?
아, 그건 다른 거구나. 미안하다. 다시 스타트.
자, 다시 마이너리그 있을 때 환경은 어땠는지.
어.
지금은 내가 듣기로는 많이 좀 나아졌다고 하는데, 와, 내가 있을 때는 그냥 사람이 딱 생활할 수 있는 것만 하게 해주는 것 같아. 싱글에 가면 그 식빵 두 줄 준다, 이렇게?
네.
식빵 두 줄이 경기 전에 먹는 밥이야. 딸기잼, 땅콩잼, 끝.
그 시즌 땅콩지 안 먹는다고.
땅콩 잘 안 먹지.
네.
한 단계 올라가잖아? 그럼 햄을 줘, 거기다. 한 단계 더 올라가잖아? 그러면 햄에 터키를 줘. 식빵도 한 두 줄 더 있고.
뭐 본점 가잖아? 그러면은 좀 좋은 그 클럽이 만나잖아? 그러면은 chicken noodle soup 알죠? 그 noodle 그 1불 안 되는 거.
어.
그걸 나눠줘. 아, 그거 진짜 맛있게 먹었다. 진짜 운동 끝나잖아. 가방도 안 챙기고 뛰어가서. 진짜 tuna 먹으려고.
tuna 먹으려고.
tuna가 제일 맛있거든, 마요네즈하고.
근데 이제 그런 생활들이 어떻게 보면 필요하다고 생각해. 왜 필요하냐? 나는 마이너리그 있다가 메이저리그 한번 갔다 오니까, 아, 이게 다시 절대 내려가기 싫은 거야.
다시 내려와.
내가 몸은 마이너리그에 있지만 생각은 나는 이미 메이저리그 선수, 메이저 그곳에 있어. 그런 나는 차이를 두는 게 나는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 생각해.
당시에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피자를 소분해서 날짜별로 나눠서 <clears throat> 먹었다고 하는데 가장 힘들었던 부분 또 따로 있어요?
음. 사람들은 지금 현재 모습만 보고 생각하는데 참 그때 생각하면 밥값을 20불을 주거든. 아침, 점심, 저녁으로. 뭐 8일 원정 경기를 간다? 그럼 160불을 받잖아. 그러면 저녁 4일은 일단 피자 한 판이야. 아침은 호텔에 주는 거 밥 먹고, 점심은 야구장 가서 먹는데 그게 도시락이야.
미국에 처음에 초반에 있을 때 진짜 많이 외로웠을 것 같은데 어떤 마음으로 극복했는지. 근데 솔직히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첫 2년이 난 너무 힘들었어. 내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던 거야. 첫 2년.
19살, 20살.
졸업하기 전에 이제 경험한다고 시애틀에서 초대를 해서 부모님이랑 다 갔단 말이야. 정말 땡볕에 있잖아. 햇빛 그 강한 그곳에서 그늘 없는 곳에서 앉아가지고 그 빵을 먹고 있는 모습을 형, 아버지 어머니가 본 거야. 그날 훈련 끝나고 한국 식당에 가가지고 밥을 먹는데 형 어머니가 막 대성통곡을 하면서 신수야 미안하다. 어? 엄마 아빠가 뭐 잘못 결정한 것 같다. 너 이런 데서 혼자 못 두고 가겠다. 한국 가자 다시. 이렇게 된 거야. 형이 뭐랬겠나. 엄마 아빠 결정으로 저 여기 온 거 아닌데요. 제 결정으로 왔는데. 그리고 오실 거면 빨리 내일이라도 한국 가시라고. 지금이야 영상통화도 있고 인터넷이 잘 돼서 서로 보려면은 다 볼 수 있고.
그때 당시에는 011이죠, 011.
모토로라.
아이, 017, 예.
017이었던 것 같은데 나는.
고아라폰 막 이런 것도 나왔었고.
007, 000 쓸 때잖아요, 그때는.
난 그때 이효리가 그 광고하는 거 홀더인데 이렇게 뒤집는 거 있어.
369? 아닌데? 뭐였지, 그게?
걸리보도 썼었고.
걸리면 걸리는.
017이잖아.
예.
항상 그 호텔 침대에서 그 호텔에서 자는데 항상 거의 울면서 잤던 것 같아. 아침에 일어나 보면 이제 베개가 이제 좀 젖어 있고. 그리고 첫 해를 그렇게 하고 마무리하고 한국 갔잖아.
예.
한국 가서 초등학교 때 졸업 앨범을 들고 온 거야. 와가지고 그 뒤에 보면 전화번호 다 있잖아.
예, 예.
그 전화 다 한다. 전화카드 사가지고 말하고 싶어가지고.
그니까.
전화카드를 20불을 주고 140분, 150분을 쓸 수 있는데 사면 하루를 못 써.
우리 전화카드 계속 싸웠어요. 학주야, 네가 썼지. 야, 내 전화카드, 야, 몇 분 남았대. 네가 썼다. 썼나, 안 썼나?
형 그런 얘기 많다며요, 맞아.
이러면서. 써. 처음으로 메이저리그 승격을 했는데, 이듬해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로 이적하게 했는데, 이적 당시 시점은 어땠는지.
시애틀이 그때 당시에 니도 알다시피 이치로가 있으니까 아무리 잘해도 이거는 뭐 없어. 근데 형 트리플 A가 이제 바로 메이저리그 밑이잖아.
이치로 이제 다시.
그러니까 수비 끝나고 들어오면 내 타석이 아니잖아. 그럼 제가 헤드폰으로 봐. 지금 메이저리그 경기 항상 하니까 우리보다 더 많이 하잖아, 경기 수가. 그러니까 매일 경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같은 외야수, 중견수, 좌익수 딱 보면은 뭐 타타수 뭐 2안타 맞은 거.
이제 막 그러고 집에 가서 물 떠놓고 막 빌고 이랬단 말이야. 메이저리그 올라갔다가 첫 타석에 2루타를 쳤다. 2006년도에. 그 다음부터 17타수 무안타를 친 거야. 나 내 생일날 내려왔다. 7월 13일날 내려왔다. 얼마나 비참하냐. 생일날.
생일날.
내가 나 지금 내려가란다. 그래서 이제 전화하면서 내려갔어. 내려갔는데 트리플 감독이 전화가 오는 거야. 추 어디냐고. 나 지금 집에 가는 중이야. 자기 정말 부탁이 있대. 와주면 안 되냐. 감독님이 이야기하는데 형 싫다고 그랬어. 아니 나 싫다고. 나 지금 저 가면 야구 못 한다. 추. 진짜 부탁이라 와달라고. Because this is very important. 아, 그럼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경기를 했지. 했는데 그때 삼진 4개 먹고 타수 무안타 쳤단 말이야. 그냥 뭐 자포자기한 상태에서 그래가지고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나가는데 감독이 문 탁 열면서 Hey 추 이러더라고. 열고 왔어. Thank you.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가 그러니까 오는 거 자체가 중요하다. 그러고 나서 한 3일 뒤에 트레이드가 됐어. 클리브랜드로. 난 트리플 A 선수인데 클리브랜드 메이저리그로 트레이드를 간 거야. 첫 상대가 누구냐? 시애틀이야. 형을 트레이드를 시킨 팀. 다음날 딱 가니까 야구장 가니까 8번 타석에 형 이름이 있는 거야. 첫 타석에 포볼, 두 번째 타석에 포볼, 세 번째 타석에 쓰리볼에 그때 0대 0이 있거든. 6회인가 그랬을 거야. 0대 0인데 발을 빼서 더그아웃 딱 보는데 그때 에릭 웨지 감독님이 항상 팔짱 끼고 계시거든. 이러더라고. 나하고 눈이 딱 마주쳤는데 쓰리볼 10초 된다 그 소리야. 홈런 쳤어. 밀어가지고. 첫 홈런이 이제 그때 1대 0으로 이겼던 거야. 그 홈런이 결승타 돼가지고.
드라마 나오겠는데, 이거?
아 진짜
그때 그러면 이치로의 표정이 한번 궁금하네요.
야, 이치로 표정이 보이냐?
뛰면서,
레프트로 넘어갔다잖아, 밀어서.
그러니까요, 뛰면서,
위치로, 일로 또 위치로.
아, 일로 뛰면서.
네, 일로 뛰면서.
나 잘못 들었지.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나? 아 근데 그때 뛸 때 와 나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거야.
그니까요.
어디가 홈이었어요?
시애틀 홈?
클리브랜드.
아, 아깝다. 시애틀 홈이었었는데.
와 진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 진짜.
FA 금액만 알다 보니까 실감이 잘 안 나셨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때 성적이 좋았으니까 이렇게 막 불안함은 없었는데 처음에 6천만 불부터 시작했었어. 그러니까 형이 받은 거에 두 배도 안 되는 거지.
대박.
그때 당시에 6천만 불을 거절하기가 쉽지 않거든. 그거 엄청나게 큰 돈인데 FA가 되면 선수 본인이 가고 싶어하는 팀을 이렇게 1순위부터 10순위까지 정하라고 그래.
그쵸.
그때 처음에 적었던 게 텍사스였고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
어.
생활하기가 좀 편한 곳, 가족들이 애들 교육도 있고 이러니까 한국 한인 사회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곳. 운이 좋게 텍사스에서 또 그렇게 오퍼가 왔고 사실 양키즈에서 더 많이 왔지. 그때 다 양키즈는 7년에 1,400만 불 준다 했거든. 텍사스는 사장, 단장, 감독이 형을 보러 왔었어. 비행기를 타고 LA까지.
양키즈는 그냥 제시하는 거예요. 금액대로. 7년에 1,400만 불. 그리고 그 전에 텍사스가 2년 동안 계속 월드시리즈까지 갔었고, 팀이 오랫동안 이길 수 있는 팀이라는 거를 이제 그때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때 텍사스를 그때 가게 이제 계약 생각을 한 거죠. 결정을 하게 된 거죠.
메이저리그 데뷔를 했던 시애틀, 메이저리그로 정착한 클리브랜드, FA 계약 후 꾸준히 활약했던 텍사스 다 소중하겠지만 한 구단을 꼽자면 저는 뭔지 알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한번 해볼래?
네?
하나 둘 셋 한번 해볼래? 뭐라고 했지?
네.
하나, 둘, 셋.
텍사스.
아이,
아, 재훈이 형.
니는 뭐랬는데?
저 텍사스죠.
형 눈물 먹은 빵 먹었지 그때를 기억해야죠 형.
아, 이러고 있잖아. 계속 텍사스 하려고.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이러고 있는 거야?
네, 여기다.
형도 P예요? F 아닙니까?
아, 난 P인 것 같아.
형 P예요?
현실적이야.
왜 바깥에만 입어요? 이거 할게.
아니 이거 넣어주세요.
아, 뭘로요? 안 돼요.
이거 넣어주세요.
다 넣어주세요, 다. 16타수 무안타.
무안타?
그러면 94타수 기다려야 돼? 감독님께서 알아서 하실 거예요. 감독님이 지금 내리실지 좀 트레이드 하실지.
성적만 놓고 보면 클리브랜드가 월등히 좋죠. 근데 텍사스에서 오히려 더 추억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때 클리브랜드는 정말 제가 어리고 루키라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enjoy 할 수가 없었어요. 텍사스 갔을 때는 미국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 생기고 사람들을 좀 더 이렇게 이제 생각대로 대할 수 있을 때다 보니 좀 더 누군가를 좀 더 잘 챙기고 했던 것 같아요.
SSG 랜더스가 창단하게 되면서 급격하게 합류하게 됐는데 그때의 선택이 지금도 후회가 없는지.
근데 그때 SK가 1번을 뽑았어요.
네.
그래서 그때 한창 그때 미국에서 하고 있는데 이렇게 늦게라도 오게 된 거지. 아, 한 번쯤 프로야구에서 했으면 어떨까라는 이런 물음표는 있었어. 근데 그때 당시에 코로나 때문에 야구도 그때 60경기밖에 못하고 무관 중에 그렇게 하게 됐지. 근데 그때도 미국에서 한 5개, 6개 팀에서 오퍼가 있었는데 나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낙엽이 바람에 따라서 날아가듯이 그냥 나도 모르게 이상하게 모든 상황과 정황이 나를 한국으로 보냈어. 3일 만에. 정리해서 그냥 하고 갔어. 와이프 울고 막 그랬더라고. 그때 결정 후회한 적이 없냐? 미국에서 야구했으면은 얻는 것도 더 많았겠지. 국가대표를 뛰면서 항상 좋았던 게 선수들과 이렇게 한국말로 대화하고 웃으면서 장난치고 이렇게 하는 게 난 너무 좋더라고. 근데 한국에서 야구하면 너네들과 하고 같이 장난치면서 웃고 떠들고 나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 이제 그러면서 좋은 동생들도 생기고 너네들이랑 1년 뛰니까 정이 많이 들었지.
은퇴를 결심하게 된 계기, 그리고 가족 포함 주변 반응, 야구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좋아했을 것 같은데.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2년은 쉽지 않잖아요, 그렇게 하기가.
이거는 나가도 돼요. 나가도 돼요. 그래서 이제 뭐 그것보다도 그거는 한 뒤쪽이고 몸 상태나 이런 걸 보면 하면 더 해요. 한 2, 3년은 더 하죠. 하는데 이제 모빈이 같은 경우는 18살, 18년, 둘째 같은 경우는 14년, 우리 딸 같은 경우는 11년 동안 저의 스케줄로 다 움직였어요. 저 때문에 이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옮겨 다녔던 게 이제는 미안하기도 하고 이제는 이 정도 했으면 됐다. 아이들의 야구도 이제는 좀 보고 싶기도 하고 아빠로서의 이제 역할을 하고 싶은 거죠. 저는. 지금 야구하고 있는 곳에 다른 사람들은 다 부모들이 와서 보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없거든. 무빈이 건우는 없어요. 우리 가족들이 와서 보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근데 그리고 티도 안 내고 이제는 좀 옆에 있으면서 좀 이제 도와주고 싶은 그게 아마 제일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많이 아쉽겠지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이제. 네.
주장 선임 과정이 현재까지 힘들지 않아. 예, 이거 카메라 꺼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예.
Angry, angry, angry.
예, 앵그리 버드 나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도 많이 성장했어. <laughs> 형도 많이 성장했어. 카메라 있을 때와 없을 때를 알아. <laughs> 감투를 쓰게 되면 그게 기대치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기본이고 그거 더 잘하려고 했어요. 3년 동안 있으면서 유섬이가 하는 것도 보고 태곤이가 하는 거 보고 하니까 야, 주장이 이런 것까지? 야구 선수인데 이런 것까지 신경을 쓰고 뭔가 이렇게 해야 되나? 들어야 듣고 해야 되나? 라는 게 있더라고요. 어쨌든 선수들 야구에만 좀 이렇게 신경 쓰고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주장 역할을 생각하거든요. 네, 지금 현재까지는 되게 만족하고 잘해낼 수 있다라는 일단 믿음과 자신은 있어요.
어떤 선수로 기억되고 싶은지.
제가 야구장을 떠났을 때 추신수는 어떤 선수야? 이렇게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사람들이 아, 그 사람 진짜 야구에 미친 사람이다. 아, 야구에 대한 마음은 진짜다. 저는 그 말을 합니다. 저 사람 진짜 야구 사랑하던 사람이다. 그 말. 멀리서 한국 음식이 그리웠는데 이렇게 또 좋은 고기와 음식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스튜브에 정말 감사드리고 또 옛날 생각나게끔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사람들 주위에서 물어봐요. 다시 그때 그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냐 그러면 물어보면 저는 죽어도 안 간다. 많이 힘들었죠. 그래서 사실 좀 잊고 있던 그런 시간들인데 오늘 또 동생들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초등학교 때 야구를 처음 하러 갔을 때 그 교문을 들어갈 때 그런 마음으로 재미있게 한번 해보려고. 마지막 시즌을 한국에서 그리고 또 SSG라는 팀에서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저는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1년차 얘기할 때는 좀 살짝 핑 돌았어요.
이거 울려고 하대.
눈물이 핑 돌았는데 이런 자리 아니고서야 뭐 신수 형이 뭐 안에 있는 말을 언제 하겠습니까? 뭐 자기가 뭐 이렇게 했고 저렇게 했고 이런 얘기를 원치 안 하시는 형인데, 한쪽으로는 마음이 아픈데 또 한쪽으로는 아 이렇게 자리 만들어 주신 거에도 고맙고, 그리고 얘기 잘 들었습니다. 정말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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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방금 끓였다. 먹으라 먹으라.
지금 약간 텍사스 냄새 나는데요? 아, 형 향수 냄새 때문에 그런 거.
아, 예, 냄새. 솔직히 처음 뵀을 때는 느끼지 않았어, 솔직히 올 때. 여러 가지를 배우고 느끼고 겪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신수 형을 보면서 내가 했던 거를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맞나? 그러니까 많이 빗댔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안 믿겨져요. 제가 신수 형네 집에 가고 이렇게 지금 밥 먹고 너무 빨리 갔네요, 시간이.
형집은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이야기만 해.
제가 말씀드리죠. 매년 제가 적금을 드립니다. 댈러스로, 이름 댈러스로.
가문의 영광이죠. 어떻게 보면은 하나라도 더 배우려고 하고.
레고는 잘 못 만들더라.
레고를 선생님이 섬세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기대해 주십시오. 제 퍼포먼스는 신수 선생님에게 달렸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야, 너야 뭐야?
<laughs> 야!
근데 이게 너무 뜻깊고 정말 돈 주고도 못 살 자리였습니다.
시작이 짠이었으니까 끝도 짠.
짠.
감사합니다. <laughs> 고기 돌리라고요. <laughs>